뭐, 아, 지금 또 찍는다고?
오늘이, 어, 오늘이 며칠인가?
어, <laughs> 오늘 유월 이십일 어, 수요일
오늘이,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저 수원에 있는 제 친구 있어요.
십육 시 오 분이죠.
이정호 교도관님. 응? 그 저 자택에를 불시에 제가 뭐 올라고 일부러 한 건 아닌데 그 저 그 가족분이 안 계시다고, 응? 해가지고 잠깐 커피 한 잔 마시라 그래서 그 저 잠깐 들어왔다가, 어, 또 여기 과일이랑 많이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요거 먹고 가려면은 세월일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그저 또 그리고 우리 큰아들 광호랑 이렇게 또 하나가 됐습니다.
강원은 왜 또 거기 쭈그려 앉아있냐?
광호 저기 그 앞에 옆에 앉아 있고, 어, 여기 또 우리 친구 이렇게 있습니다.
왜 이렇게 쭈그려 앉아있어?
저 친구분 한번 말씀 좀 해주셔야지 오늘.
뭔 얘기를 또 갑자기, 갑자기 들이대면은 뭔 얘기를.
어? <laughs> 자, 여러분 생각 좀 하고 계시고, 어?
아, 아, 정식이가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네.
예.
집에까지 <laughs> 태워다 주고. <laughs> 오늘 즐거웠어 하루.
예. 예. 오늘 아까 그러니까, 음, 거기 저 폴리텍 자동차에, 에, 그 차량을 이번에 이제 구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차량을 점검한다고 해서 그 폴리텍 자동차 그 정호한테, 예, 모든 거를 다 맡겨놓고, 그리고 이제 그 뒤에 그 지난번에 그 콜라이프에서 영섭이 형이 와서 달아주신 거를 또 달아달라고 해갖고 영섭이 형이 또 화정에 있다가 날아왔어요. 그래서, 음, 셋이 같이 또 식사도 하고, 어, 넷이서 식사도 하고, 어, 그러고 다 마무리 짓고, 어, 집에까지 이제 제가 모시고 왔는데, 음, 여기 또 들어왔다 가라 그래서, 예, 결례를 무릅쓰고 들어왔다가 또 우리 광호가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laughs> 어, 어, 이렇게 또 와가지고, 음, 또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아니 좋아하는데 뭐 강호. 어, 강호가 고맙지.
광호 일로 와봐.
<laughs> 고맙지.
<laughs> 광호 일로 와. 어? 우리, 어, 우리, 우리 광호, 음, 정말 반갑고, 음, 음, 그래, 저 우리, 예, 정말 저, 음, 여기 저 아빠, 어, 아빠 진짜 멋있는 아빠를, 어, 두셔, 둬가지고 정말 행복할 거야.
너 이제 유튜브에 나온다 이제. <laughs> 뭐 수줍게 여자같이 손 내리고. 유튜브야? 어? 아, 유튜브도 막 올릴 수도 있어 그냥. 어, 유튜브도 어이가 그래서
어? 진짜 아빠도, 어, 광호, 그리고, 어, 광, 광원이, 광원이, 광호 해가지고, 음, 정말 든든한 아들들, 어, 둘이나 되는데, 예, 에, 정말 내가 봐도 든든하다.
저기 똑바로 봐봐 저거 또.
<laughs> 어, 어, 항상 힘내고, 어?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 어려운 일 있어도, 어?
많이 먹어야지.
참어, 어? 참고 이겨내, 이겨내려고 노력을 해야 돼. 어? 이 문제가 다가온다 그래서 피하려고 그러지 말고 도망가려고 하지 말고 그 문제를, 어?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항상 연구하고, 어? 어, 하다 보면은 다 해결이 되게 돼 있어.
일단 문제가 막 다가오고 있으면은 일단 문제를 항상 주시하고 있으라고. 어? 도망가지 말고. 어? 그러면은 어디 문제가 빈틈이 보여. 어? 어디로 어디로 공격할 것인가, 어디로 어? 위에서 공격할 것인가, 뒤로 돌아가서 공격할 것인가, 어, 궁리를 해가지고 그 문제를 갖다가 무력화시켜야 돼. 알았지? 어. 항상 그렇게 어?
<laughs> 갑자기
어, 더워, 더워.
어.
더, 더, 더.
화이팅 하기 바래.
자,
붙어 있으니까 더워.
어? 어.
화이팅 한번 해야 되자.
자, 자, 한번 화이팅 하자고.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어, 박자 맞았어.
음, 아주 좋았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음.
쉬어, 쉬어, 쉬어.
예, 아주 에, 오늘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어, 좋은 날에 어, 또 우리 좋은 친구 집에까지 와가지고, 사실 누군가 이렇게 집을 방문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요즘에. 어, 요즘 같은 시대에는. 어, 근데 이렇게 좋은 날에 좋은 친구 집에 와서 어, 또 큰아들을 만나서 음, 또 하나가 되고 이럴 수 있는 그 대한민국이 예, 최고의 나라라는 것을 어, 이렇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정욱이 친구 정말 어, 두 아들 어, 잘 키웠네. 응? 정말 고생 많았고. 응? 자, 박수 한번 합시다. 어?
응.
예, 화이팅.
고마워. 응.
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마무리도 잘하고 이제 나도.
음.
응.